브레스! 어나 죽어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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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하 몬스터 헌터 짬밥이 얼마인데~~ 설마 한번 아. 죽고 뭐 그러겠어요? 안니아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목소리> 짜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백호롱입니다 자 오늘은! 몬스터헌터 라이즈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어느정도는 클리어를 해놨고 이제 여기서 마을캐스트만 지금 깼어요 4성째인데 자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나온 몬스터를 좀 먼저 잡아보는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벨리오로스 하면 아주 제가 정말 힘들게 잡은 기억이 있는데 잡아보자 일단은 안죽는게 먼저야 <laughs> 나 죽기싫어 제가 몬스터헌터 이거 한지 얼마 안됐어요 한 10시간정도 했거든요 자 벨리오로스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뭐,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아니 뭐 몬스터헌터 게임은 단순해요 몬스터가 공격감만 피하고 내가 때리건다 몬스터가 다 맞아주고 아이 몬스터헌터 짬밥이 얼만데 설마 한번 죽고 뭐 그러겠어요 아니, 아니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안 죽을 자신 있습니다 어 지금 앞에 있는 게 벨리오로스예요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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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돌진이구나 그래서 지금 제가 딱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기는 수류필이라는 무기예요. 음을 연주해서 공격을 하는. 야 죽어 죽어. 아 제발 죽어주세요. <laughs> 제발 죽어주세요. 어머 아, 뭐 이렇게 빨라. 빨리 찌기. 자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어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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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저 이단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잘 피하고 있어 잘 피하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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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떨궜어요? 자, 수렵피리의 특징은 타격무기 때문에 몬스터에게 스턴을 줄수 있는데, 왜 스턴이 안 걸리지? 제발 걸려주세요. 다시. 안 돼. 아우, 씨. 아, 무기 빡세. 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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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너무 힘들어. 야, 죽어. 아, 무기 바꿀까? 아, 이게 수렵피리 꺼진데? 뭐, 뭐 하려고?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때려, 때려. 지금, 지금. 어? 어, 아, 어디 가네? 자, 라이즈에서는 좀 독특한. 생겼는데 그 게임 세키로 아시죠? 세키로 같이 이렇게 하늘을 날라다니거나 벽을 타거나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독특한 시스템인데 대신 벽궁같은게 없어져서 나쁘지 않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브레스 앞으로 굴러요 어? 여기서 멀리 앞으로 들이밀면 스턴 들어... 안들어가네 뚝배기 여기서 기염의 선율 들어가면 스턴 걸립니다 자저 왼쪽 위에 보면 수렵필이 게이지바가 있을거예요 그 게이지바가 노란색으로 차게 되면은 기염의 순율이라는 특수한 기술을 쓸수 있게 됩니다 한대요 한번 더 좋아 좋아 배경직 들어갔어요 요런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몬스터들을 뚜까 패는 게이밍 임몬스터헌요 좋아 또넣고요자이 상태에서는 벽궁을 할수 있게 됩니다 용조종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달려가서 딜을 넣는걸로 살짝 바뀌었어요 여러번 할수있고요 가운데, 바줄벌레가 여러 개면은, 여러 번할수 있는 게 특징이더라고요. 좋습니다. 여기서, 꼬리치기, 피하고, 맞았는데, 피했다고 할게요. 어어 아! 브레스! 어, 나 죽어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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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이, 몬스터는 더 짬밥이 얼만데, 설마. 한번 아! 죽고, 뭐, 그러겠어요? 아니, 아니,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뗐지? 자, 머리 이렇게 돌리면, 또, 뗐지. 한번 더, 뗐지. 여기서, 내려찍기. 좋아요. 스턴 걸렸어요. 아, 뭐야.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좋아! 와, 드디어, 간판 몬스터 나왔습니다. 마가이 마가도. 좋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간판 몬스터니까, 조금, 등장씬 끝까지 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 카히이 가가치야. 그걸로 안 돼. 어, 아, 한방에 죽었어. 어떡능 악경모도 마가이 마가도 간판 몬스터 잘 생겼네. 뚝배기. 어? 아 뭐야? 아 굴러야지. 오 좋아. 좋아 긴장해, 긴장해. 아무리 합인해도 간판 몬스터야. 가라 판고. 아 안돼 우리 판고. 뒤로 굴러. 아아거왜 이렇게 세? 아니 너무 아픈데? 오 잠깐만요. 좋아요. 이쪽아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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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뭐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굴러야되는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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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터지나? 터지나? 터지네? 망했는데? 한대도 못 때렸는데? 한대도 못 때렸는데 집에 가는데? 아유 확실히, 확실히 간판 몬스터여서 세다 내가 못하는거지만 차라리 여기가 낫겠다 넓은데 꾸르기! 아니 왜 이렇게 포효패턴이 상해아 이게 타이밍 이상해 아이 저거 진짜 그만해 얘는 고령이 아니지 않아요? 얘는 고롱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럼 포획도 쉽겠네. 뭐야. 발라당해. 너나줬니 네? 아, 미안해. 잠깐만. 아니, 아니야. 헛소리 하 할게. 야야 아니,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야, 메르기간 테도 미사일은 안 썼어. 가시를 그냥 날리긴 했지. 미사일. 너는 무슨 레이저를 쏴. 아, 뭐야, 이거. 으, 잠깐만. 안 죽겠다. 마을캐스트에서 술에 탄다. 뒤로...아니, 너무 멀다. 진짜 머리 때리기, 뚝배기...아, 무렇게 머리가 튼튼해. 머리...아, 발톱 때렸다. 와씨...아, 가는구나. 뭐 마땅히 그렇게 어렵진 않는데, 레이저만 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야, 나 어디가... 어, 잠깐만 뭐야, 뭐야...아, 진짜 레이저 쏘네. 뭐야...아, 잠깐만 진짜 레이저 쏘네. 와...와... 와, 터진다! 아, 나 저런 거쓸 줄은 몰랐는데? 계속. 너무 많이 만는거 아니야? 앞으로. 연주. 탔고요. 나무 들이박습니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아, 레이저 아니구나. 와, 뭐야, 이거. 아, 뭐, 태우랑 다섞여 있네? 아, 짬뽕이야, 뭐야. 레이저. 반손 때릴 때 앞으로 굴러. 면 맞네. 뭐 하려고 그러니? 멀리서 뭐 하려고 그러니? 너뭐 하니? 레이저 쏘니? 커지니 잠깐만 여기 있으면 맞는다. 이했다 좋아요. 앞으로 맞고 뒤로 맞고 굴러 맞아 맞아 무슨? 아 근데 이 슈로필이가 무거우니까 느려 갖고 적응이 안 되네요, 뭐. 아 슈로필이 좋기는 한거 같아요, 무기 자체가. 흑백이어 간다. 나이드 슬슬 많이 지쳤을 텐데 아 뭐야 진짜 아, 데미지 는안들어가네 이게 뭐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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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방가 가라 판고 판구. 불판고 판고야 때려 때려 불판고 와서 때려 때려 아뭐야아 뭐, 아, 뭐야 아겁 먹었어 뭐야 아저 돼지 저거 아 목이 레이저스 레이저 레이저 왼쪽으로 좋아 피가 왜 없지? 아 잠깐만 피가 왜 없지? 피가 왜 없지? 피가 없어! 잠깐만요, 나 죽어요. 앞으로 걸러. 나왜 맞았지? 달려들 것 같았거든요. 달려들어요. <laughs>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 도망가! <laughs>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블로고 왼쪽. 좋아, 좋아. 괜찮아. 블로고. 어, 포획 가능한 거 같거든요. 구멍 한점 깔아놓고. 아 어디? 아한 점만 깔면 자꾸 어디든 가. 마가이도 잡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 좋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 보자, 포션 몇개 남았니? 다 먹었네, 뻗잖아, 진짜. 포션을 다먹 좋습니다. 간판 버스 잡았어요. 아, 근데 진짜 월드할 때보다 쉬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은, 제가 오슴도치 잡을 때는 몇 번인가 트라이 한 거거든요? 같 처음 봤을 때. 근데 얘는 그래도 한 번만에 깼으니까. 어렵지 않네. 뭐 많이 맞은 건 잊어주세요. <laughs>